고린도전서 12장 21절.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지 못하리라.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그런즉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한 몸의 다양한 지체를 이야기합니다. 본문은 은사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중간에 사도 바울이 이야기한 거지요. 고린도전서 12장은 은사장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은사를 이야기하면서 13장에 사랑장 이야기하고 14장에 다시 방언과 예언의 은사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고린도전서 12장, 13장, 14장은 은사에 대한 다양한 은사를 설명하는 그 본문입니다. 은사는 누구에게 주십니까? 성도들에게 주십니다. 그러니까 이 은사, 특별히 한 몸에 여러 지체가 있다는 그 말씀은 교회의 모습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12절 몸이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많은 지체가 있는 그것이 한 몸인 것처럼 그리스도도 그러하다라고 설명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다 하는 이야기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교회가 성도들이 서로 균형 잡힌 그런 그 은사를 가지고 서로 섬기는 그런 사역을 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디자인해 놓은 교회는 한 몸에 다양한 지체가 있는 것처럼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이제 이루어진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본문을 보면 22절, 23절 말씀 보니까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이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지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볼 때 별 볼 일 없는 것 같은 지체가 더 귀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교회라는 이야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공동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세상 공동체는 완전히 다르지요. 세상 공동체는 귀한 것, 천한 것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귀한 것은 귀하게 대접받고 천한 것은 멸시받고 천대받습니다. 그러나 교회 공동체에서는 무엇이 더 귀한 것인가? 사실 은사를 이야기하면서 본문 보면 성령의 9가지 은사, 지혜 말씀부터 시작해서 방언 통역함까지 나오지요. 그 다음에 또 29절, 28절, 29절에 보면 이 사도, 선지자, 교사, 능력 행하는 자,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 또다시 은사의 이야기를 하면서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라고 질문을 합니다. 분명히 은사들은 다양하지만 하나님 볼 때 다양한 은사들 중에 더 중요하고 덜 중요한 것은 없다는 것입니다. 똑같이 중요하다는 이야기예요. 인간이 볼 때 사도의 은사는 가장 최상위 은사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섬김의 은사는 섬김도 은사일까? 섬김은 그냥 낮은 사람이 하는 게 아닐까? 그러면서 섬김은 낮은 사람의 전유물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성경적으로 볼 때 그것은 완전히 다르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떤 단체든지 모든 단체는 다 힘의 원리에 의해서 작동합니다. 힘이 센 사람은 군림하고 힘이 약한 사람은 지배를 당합니다. 돈이 많은 사람은 지배하고 돈이 없는 사람은 아부를 해야만 하는 것이 세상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원리는 힘의 유무에 의해서 작동합니다. 그래서 권력을 가진 자는 횡포를 일삼고 권력이 없고 돈이 없는 사람은 아부를 해야만 생존할 수 있는 것이 이 세상의 모든 단체이고 기관입니다.
이런 그 힘의 원리에 의해서 작동되는 되지 않는 단체는 사실 없습니다. 이익사회인 회사만 그런 것이 아니라 공동사회라고 이야기하는 NGO와 NPO 뭐 이런 복지시설 이런 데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는 군림하고 누군가는 지배를 당하는 것이 세상의 원리인데, 그러나 이런 힘의 원리에 의해서 작동되지 않는 것이 딱 한 군데 있는데 그것이 바로 어디냐? 교회입니다. 교회는 힘의 원리에 의해서 작동하는 것이 아니라 은혜의 원리에 의해서 작동합니다. 그래서 은혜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모여 예배하고 그리고 서로 돕고 섬기는 것이 교회의 기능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이 땅에 있으면 그 사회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면서 그 사회가 아름다운 살기 좋은 사회가 됩니다. 역사적으로 그랬어요. 교회에서부터 시작된 것이 사회복지운동이었고, 교회에서부터 시작된 것이 여성 인권과 어린아이 인권을 옹호하는 일들이 있었고, 교회에서 노예 제도 철폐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교회는 힘의 원리가 아니라 은혜의 원리에 의해서 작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희망이고 교회가 등불이에요. 오늘 본문이 바로 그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인간이 그 어떤 행동을 할 때 사람들을 변화시킵니까? 의로운 행동이 사람들을 변화시키나요? 아, 저 사람이 착한 행동을 했기 때문에 그 사람 보고 아, 나도 저 사람처럼 착해져야 되겠다. 그렇게 감동을 받는 사람 한두 명은 있겠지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따라 살아갈 때 사람들이 사실은 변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희망입니다. 근데 코로나가 강타하고 난 다음에 사실 안타깝게도 교회는 커피숍만도 못한 단체가 되어버렸고, 예배는 코로나 주범이 되어버렸고, 그런 어떤 정치적인 압력 때문에 교회가 몸살을 앓았던 적이 있습니다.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것이 또 도대체 커피숍에 모여서 커피 마시는 행위보다도 못한 행위가 되어버렸으니 이게 참 통탄할 노릇이지요. 정말 우리는 교회의 기능을 회복하고 예배 기능을 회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보세요. 교회 기능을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가지예요. 오늘 한 몸에 여러 지체가 있는 것, 지체들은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
서로 섬기고 더 서로 도와줘야 된다. 두 번째, 가장 덜 중요하게 여겨지는 지체가 더 중요하다. 이것이 교회의 기능입니다. 그러니까 나보다 네가 낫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 그런 교회 공동체. 그러나 오늘날 우리 교회가 그런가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고 사람들이 나보다 낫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그리고 섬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분명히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까? 덜 귀 여기는 지체가 더 귀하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몸 가운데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서로 돌봄과 섬김의 공동체, 그런 공동체, 교회 공동체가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나타나고 드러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몸의 여러 지체의 비유를 통해서 교회 공동체, 하나님이 디자인한 교회 공동체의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이 땅에 있는 교회들이 사람을 섬기고 백성들을 섬기고 교회를 대한민국을 섬기고 하나님 아버지 이웃을 섬기는 그런 공동체 삼아 주시옵소서. 그래서 교회가 희망임을 다시 한번 깨닫고 은혜 가운데 성도들이 주님 앞에서 복종하며 나 자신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그런 모습을 갖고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